네, 안녕하십니까 당원 동지 여러분. 엊그제 우리 공화당의 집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일본에서는 많은 재일교포분들 그리고 일본 분들께서 와주셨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 여러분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共和党の集会に参加するためにからわざわざ来てくれた在日韓国人の皆様、そして日本人の方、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우리共和党は韓国を大事にする皆さんを絶対忘れません。 엊그제 그 우리 공화당의 집회 이 부 집회가 끝나고 행진하고 있었을 때 일본의 보수연합 대표이신 제이 아이바 의장님께서는 우리의 삼 부, 삼 부 집회가 마련되어 있던 무대에서 연설을 해주셨었습니다. 그 유튜브가 다 행진하는 곳에 가셨었기 때문에 이것이 잘 알려지진 않아, 않았는데 그 아이바 의장님께서는 연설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었습니다. 우리 일본이 일본의 적은 대한민국 여러분 국민이 아닙니다. 우리 적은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공산주의자 문재인 정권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우리의 적이 우리의, 우리와 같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일본입니까? 아니면, 아니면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입니까? 문재인 퇴진! 문재인 퇴진! 조국 구속! 조국 구속! 요즘 미국에서 재미있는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아실 것 같은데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우리나라에서 매우 인기가 있었던 미국 드라마가 하나 있었습니다. 위기 드라, 위기 주부들이라는 드라마를 아마 아실 것 같은데 그 중에 주인공 중 한 명이었던 어, 르네 스카보, 르네 스카보를 연, 연기했었던 펠리시티 호프만이라는 어, 배우가 있었습니다. 아, 펠리시티 호프만입니다. 이, 이분이 자신의 딸을 미국에서 좋은 대학에 보내기 위해서 수능, 수능 점수를 조작했다가 걸려가지고 곧 감옥에 갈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오히려 이런 수능 조작, 수능 성적 그리고 입시 비리를 저지르는 사람이 우리나라의 법무부 장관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말이 됩니까? 조국 구속! 조국 구속!
한편 일본에서도 이 조국 문제에 대해서 매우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도 이것이 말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조, 조국 뉴스를 커버할 때 일본에서는 그를 타마네기 오토코라고 불렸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양파 남자라는 뜻입니다. 까도 까도 비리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를 토마토 오토코라고 부릅니다. 밖에서 봐도 빨갛고 안에서 봐도 빨갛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런 자가 우리나라의 법을 수호하는 법무부 장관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말이 됩니까? 조국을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빨리 당장 끌어내자! 감사합니다.